육억 물어내라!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딸 사망 의혹으로 이슈의 중심에 섰던 서해순 씨가 민형사 소송을 제기하면서 본격적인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금요일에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 라운드가 시작된 거 아니냐고 했는데 주말 지나고 바로 오늘 이제 불이 붙었네요. 박지훈 변호사님.
네네. 지금, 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저 서해순 씨가 제시한 금액을 한번 같이 보시죠.
네네.
삼억, 이억, 일억, 뭐 이상호 기자에게 삼억, 예, 김광복, 김광석 씨 친형인 김광복 씨에게 이억, 이상호 기자가 있는 이제 고발뉴스의 일억인데 저 금액이 제시하는 의미는 뭡니까?
아, 일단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보다는요. 일단 이억이 중요합니다. 이억을 초과하게 되면 합의부 판단을 받고요.
예.
이억 밑으로면 단독이 되는데 지금 세 명이고 총 토탈 육억이기 때문에 합의부로 갈 걸로 보이는데 아마 책임의 어떤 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발 뉴스 같은 경우는 뉴스로 전했기 때문에 일억 정도 될 것 같고 이상호 기자는 영화로 또 제작했기 때문에 그렇게 분배를 한 것 같아요.
아,
육억을 삼억, 이억, 일억으로 분배를 한 걸 보이고 이거는 사실은 최초 청구할 때 했던 금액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심리를 하는 도중에 만약 어, 명예훼손의 가능성이 크고 손해배상의 인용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금액이 더 상향될 여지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뭐 이수희 변호사님 금액이 상향될 여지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까지는 어쨌든 육억이잖아요.
네.
그럼 최대 얼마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우리 법원에서 손해배상 위자료는 일억 원이 사실은 이제 최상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뭐, 그, 조정이 되거나 뭐 다른 뭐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예.
여기서, 아, 더, 앞으로 더, 그, 더 큰 금액으로 확장할 수 있다. 이런 그 얘기는 어찌 보면 좀 심리적인 압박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냐.
예,
이게 명예훼손에 의한 이런 손해배상, 위자료 청구를 하는 경우에 액수가 크면은 뭐 좀 그 눌릴 수가 있죠. 이렇게 좀 제압이 된다 그럴까요? 심리적으로.
그렇죠.
저는 그런 효과를 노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나 이제 본격적으로 고소고발 시작하니까 각오해라, 뭐 이런 메시지라는.
예, 그렇죠. 예, 예.
또 있어요. 저, 우리 저 이 서해순 씨 관련 의혹이 처음 불거진 게 바로 영화
음.
네.
김광석, 그러니까 다큐멘터리 영화 때문이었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서해순 씨가 가처분 신청을 했어요.
이게 막 중요한 것 같습니다. 김광석이라는 영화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했고 비방금지 가처분 신청을 지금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음.
비방금지는 만약 이상호 기자라든지 김광복 씨가 다른 매체라든지 가서 다시 비방을 한다면 회당 얼마 정도를 매기는 겁니다.
어.
지금 상황상 봤을 때는 증거상으로는 서해순 씨 쪽에 유리하기 때문에 법원에서 영화의 상영금지 가처분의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요. 또 비방금지 가처분도 인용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저희가 지금 저 저 김광석, 영화 다큐멘터리 김광석에 대한 예고편을 간단하게 저희 뉴스특급 프로그램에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것도 못 보여준다.
아, 저 부분은 지금 뭐 어떻게 청구하기 나름인데 비방하려고 만약 우리가 보내, 보여줬다 그러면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어, 비방이 또 이제 수, 수범자가 누가 되냐면 이상호 기자하고 김광복 씨를 아마 지켜라고 할 겁니다.
예. 오.
언론기관이 문제가 아니고.
아.
그렇다 만약에 김광복 씨나 이상호 기자가 다른 데서 저런 걸 튼다든지 그렇게 하면 해당 얼마의 어떤 제재금을 이제 매기는 그런 소송으로 보이는데 그게 어떻게 인용이 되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로 생각이 듭니다.
예, 이수혜 변호사님, 네. 사실 박훈 변호사가 이 영화를 통해서 이상호 기자가 얻은 순이익이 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된다라고도 밝혔는데 뭐 이 금액 관련해서 또 소송을 걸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그, 뭐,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뭐 위자료 산정하는데 감안을 해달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어, 뭐 부당이득이라든가 뭐 이런 그 대상은, 어, 저로, 제 판단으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때, 글쎄, 그, 이게 지금 명예훼손 부분도 저는 이게 최종 법원에서의, 어, 겨, 그 판단을 받아봐야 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상호 기자가 한 것이 다큐멘터리 영화란 말이에요. 이 영화라는 거는 표현의 자유, 그리고 또 한편으로 또 언론의 자유에 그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어, 어느 정도까지, 그러니까 르포식의 이런 그 다큐의 어, 얼, 그 한계선이라고 그럴까요? 명예훼손과의 이 상충되는 부분. 그것이 법원의 판단, 그 선례가 되지 않을까, 이 사례가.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예.
육억 원입니다. 총 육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어요. 서해순 씨가 당시 경찰에 출석하면서 이상호 기자에게 여러 차례 책임을 묻겠다 이 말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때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이상호 씨는 공개 사과를 하시고 제 명예 회복을 해주시고 고발뉴스닷컴에 대해서 후원금을 받았으면 그 돈을 어떻게 쓰셨고 의혹 제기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 억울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직접 제작을 하겠습니다.
명예훼손이든 무고든 대응해 오시면 그 또한 취재 기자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기하신다면 성실하게 응해 드릴 겁니다.
어, 이상호 기자도 한 달 전에 뭐 본인이 뭐 소송 들어오면 뭐 담담히
네.
네.
하겠다라고 했고, 아 방금 그걸 까먹었는데 저희가 서해순 씨도 나중에 다큐멘터리를 아 맞불을 놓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었는데 오늘 이상호 기자는 저 김복준 교수님 별 반응은 없었네.
맞는데요. 네.
육억 손배소에 대해서요.
아니, 이제 뭐, 이, 저, 페이스북을 통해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남은 검찰 수사를 지켜보면서 끝까지 취재하겠다. 뭐, 어, 그러면, 예.
이제 금요일 얘기인데 이제 앞으로는 또 얘기는 없는 거죠, 아직.
예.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상호 기자가 얘기하는 게 이제 지금 경찰에서 수사, 무혐의, 이, 그 수사 결과를 발표했으니까 앞으로 검찰의 최종 처분이 또 남아있다. 그런 의미 같은데요.
예.
근데 이게 아니에요.
애초에 이, 이 사건 수사가 중앙지검에 고소가 돼가지고 그 사건을 검찰에서 경찰에 내려보내가지고 그 수사를 한 거거든요. 그게 어떻게 따지고 보면 같이 한 겁니다. 이건 검찰하고 경찰이.
예.
예.
그래서 이 결론이 바뀔 확률은 거의 없어요. 이 검찰과 경찰 이 사이에.
아, 이
예.
예.
결론이 바뀌지 않는다는 건 이상호 기자한테 불리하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다면 김 교수님, 사실 내일 이제 형사고소하겠다 뭐 이런 예정도 밝혔는데, 그렇다면 이상호 기자는 경찰 혹은 검찰의 그 조사에 좀 맞대응할 카드를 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글쎄, 그런데 지금 뭐, 어, 이상호 기자가 하와이에 가가지고 뭔가 의미 있는 유의미한 자료를 가지고 왔다 하면서 어, 한참 얘기도 했었는데 결국 그런 거 등등이 전부 경찰에 제출이 됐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에서 최종 발표할 때는 어, 무혐의 처분이 됐단 말이죠.
예.
그렇다면 그, 어, 이상호 기자가 경찰에 제출하지 아니한 어떤 저, 어, 다른 증거가 있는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희박해 보이는데요.
예. 음.
예.
맞대응 카드가 그 경찰에 제출되지 않은 다른 증거가 있다 그러면 검찰에서도 뭐 검찰 최종 결정을 하는 거니까 가능성은 있는데 이런 카드가 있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결국은 본인이 지금 이제 소송을 당하는 입장이 될 거예요. 이 라운드는 이제 박훈 측인, 박훈 변호사나 서해순 측에서 소송을 거는 입장이 되기 때문에 이런 소송은 공익적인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과연 취재하는 과정에서 정말 제대로 취재를 했고 그런 결론을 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증거 자료를 제출하면서 낸다 그러면 우리 소위 말하는 위법성이 조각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명예훼손이 원래 허위라 하더라도 취재 과정이 적정하고 적절했다 그러면 위법성이 조각돼가지고 무죄가 될 가능성도 있고요. 명예훼손 소송에서도 손해배상 책임을 안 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상호 기자는 과연 이제까지 내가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증거를 수집했고 그 증거를 수집하는 과정이 아주 적절했고 적법했다 그러면 그 부분을 아마 좀 내고 오히려 그걸 내는 과정에서 김광석 씨 부분도 문제가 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막 그런 의미의 어떤 증거를 제출하겠다고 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예. 음. 예. 좀 자막에 보는 것처럼 우리가 모르는 그리고 경찰에 제출하지 않은 하와이 취재 결과가 있다면 또
네.
음.
글쎄요, 분위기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아직 저희가 그 사실을 모릅니다.
예.
이수희 변호사님.
예.
그런데 박훈 변호사, 그러니까 서해순 씨 측 법률 대리인이잖아요.
예.
여혐 코드를 이용한 관음증 사기극이다. 이, 이 파문, 그러니까 서해순 씨 관련된 여러 의혹들이 이렇게 규정했어요.
음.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제 여혐 코드, 저는 그거보다는요, 이 그 김광석이라고 하는 고 김광석 가수가 가졌던 그 노래가 가졌던 정서가 있어요. 그, 그러니까 그 김광석이란 가수는 그러다 보니까 그 김광석 가수는 선 쪽이고 그 김광석을 괴롭혔던, 아, 그렇게 알려졌으니까 그 서해순 씨는 악인, 어떤 이런 이분법적인 시각으로 대중이 바라보게 됐다는 거죠. 근데 거기에 어, 기름을 부은 게 서해순 씨가 모 그 방송 프로그램에 나와서 해명 인터뷰를 했죠. 처음 등장해서. 거기서 그 딸의 죽음에 대해서 너무 좀 그 무심한 듯한 그 어, 보통의 엄마라면은 딸의 그 죽음에 대해서 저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라고 그 정말 그 너무 그 다, 어, 보는 사람이 외려 당황스럽고 좀 화가 나게 만드는 그런 인터뷰 태도가 저는 외려 기름을 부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그것이 뭐 서해순 씨가 적절하게 대응을 했더라면, 그랬더라면 이렇게까지 그 서해순 씨가 몰아붙여질 일은 아닌데, 뭐 서해순 씨를 탓한다는 게 좀 우습기는 합니다만은 그 서해순 씨의 그 인터뷰 태도가 저는 어 외려 이 사태를 더 크게 만든, 그런데 좀 크게 일조한 부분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서해순 씨가 이제 과거에 이제 다른 언론들과 혹은 뭐 다른 전언에 따르면 본인이 이제 언론 대응 자체에 대해서 많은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좀 정제되지 못했던 측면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긴 했었습니다.
음. 음.
당시 서해순 씨, 이제 박훈 변호사의 주장에 대한 겁니다. 경찰 조사에 앞서서 여자로서 겪는 억울함 심경을 토로한 바도 있습니다. 그때 목소리도 짧게 듣고 오시죠.
제가 만일 서연이가 딸이 결혼을 한다 그러면 전 우리나라에서 결혼을 안 시킬 겁니다. 결혼을 하지 마십시오. 왜? 결혼을 하니까 마치 여, 여자는 뭐 시댁의 어떤 모든 어떤 역할이나 이런 걸 잘 했는데도 나중에 잘못되면 다 여자 잘못 들어와서 뭐 이렇게 혼자 돼도 도와주지도 않고 재산 다 뺏기고, 그게 우리나라의 지금 생태입니다.
안 될 것.
예.
네, 뭐 김 교수님, 서해순 씨가 이제 정말 반격이 만만치 않은 게 이 이상호 기자와 김광복 씨뿐만 아니라 일부 언론, 뭐 누리꾼들 굉장히 무차별하게 고소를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예, 예. 네, 지금 뭐 박훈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이제 뭐 당연히 뭐 이상호 저 기자, 그다음에 그 형되는 김광복 씨 뭐 고소하겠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일부 언론, 그러니까 뭐 이제 이, 이분들 입장에서는 앞장서서 서해순 씨를 비난하는데 일조했다고 판단되는 언론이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언론, 그다음에 이제 무작위로 그 서해순 씨를 비난하는 그 댓글을 달았던 네티즌들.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국회의원은 뭐, 그, 아, 뭐, 몇 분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 뭐 이런 분들까지도 이제 아마 그, 그 형사고소, 그 다음에 손배소, 손해배상 청구까지 같이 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법적 대응 규모가 어느 정도 될지는 아직 가늠이 안 되는데 정리를 해본다면 박지훈 변호사, 아까 총 육억이잖아요.
네.
삼억, 이억, 일억. 이거 우리가 좀 쉽게 어느 정도 좀 예측을 한다면 결과가 어떤 식으로 전개될 것 같습니까?
아, 또 이상호 기자 측에서 어떠한 증거를 갖고 있고 어떻게 취재를 했는지 그 부분이 좀 중요할 걸로 보이는데, 만약에 이제 지금 그대로 지금 증거대로라면 이상호 기자한테 좀 불리한 상황이고, 다만 금액 자체가 우리 모두에 얘기했지만 위자료입니다. 뭐 신체 손해가 아니고 정신적 손해에 대한 배상 청구이기 때문에
이 자료. 예.
예.
저렇게 육억 정도로 나오기엔 좀 어려운 상황이고, 뭐 다른 게 또 있다면 모르겠지만 뭐 많으면 이제 억대 정도인데 사실은 우리 서울중앙지법 기준으로 봤을 때 교통사고 사망 정도가 팔천 정도로 위자료를 매겨주거든요.
음.
뭐 그거를 기준으로 보면 막 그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아.
다 인용된다는 전제하에서 뭐 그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이상호 기자가 제대로 적법적으로 취재했지만 결론을 그렇게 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게 입증이 된다 그러면 그 금액은 많이 깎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예, 이수희 변호사님, 뭐 명예훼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내일 진행되는 형사고소에서는 뭐 저희가 형사처벌을 받을 가능성은 있겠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을까요?
예. 그 뭐죠, 무고 같은 거, 그러니까 무고 명예훼손 뭐 이런 게 이제 아마 고소 그 하는 그 범죄 사실이 될 텐데요. 아, 무고는 이게 그 사실관계, 사실을 왜곡해가지고, 한마디로 거짓말을 해가지고 그 고발을 하거나 고소를 하거나 진정하는 때 성립하는 죄거든요. 이상호 기자나 김, 그 형인 김광복 씨의 경우에는 어, 만약 그렇게 사실을 왜곡한 게 없다라고 하면 이후에 뭐 서해순 씨가 자살에 관여했다든가 뭐, 어, 아이를 그 방치한 것 같다든가 하는 거는 본인들의 어떤 그 판단, 뭐 가치, 뭐 이런 것에 관한 거기 때문에 무고죄 부분은 저는 성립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고, 다만 명예훼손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이상호 기자의 경우에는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 등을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권이 상충돼서 그거는 결과를 더 봐야.
알겠습니다.
만약 어, 명예훼손의 가능성이 크고 손해배상의 인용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금액이 더 상향될 여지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뭐 이수희 변호사님 금액이 상향될 여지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까지는 어쨌든 육억이잖아요.
네.
그럼 최대 얼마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우리 법원에서 손해배상 위자료는 일억 원이 사실은 이제 최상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뭐 그 조정이 되거나 뭐 다른 뭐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예.
여기서 아, 더 앞으로 더 그 더 큰 금액으로 확장할 수 있다 이런 그 얘기는 어찌 보면 좀 심리적인 압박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냐.
예,
이게 명예훼손에 의한 이런 손해배상 위자료 청구를 하는 경우에 액수가 크면은 뭐 좀 그 눌릴 수가 있죠. 이렇게 좀 제압이 된다 그럴까요? 심리적으로.
그렇죠.
저는 그런 효과를 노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나 이제 본격적으로 고소고발 시작하니까 각오해라, 뭐 이런 메시지라는.
예, 그렇죠. 예, 예.
또 있어요. 저, 우리 저 이 서해순 씨 관련 의혹이 처음 불거진 게 바로 영화
음.
네.
김광석, 그러니까 다큐멘터리 영화 때문이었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서해순 씨가 가처분 신청을 했어요.
이게 막 중요한 것 같습니다. 김광석이라는 영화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했고 비방금지 가처분 신청을 지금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비방금지는
어, 뭐, 부당이득이라든가, 뭐, 이런 그 대상은, 어, 저로, 제 판단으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때, 글쎄, 그, 이게 지금 명예훼손 부분도 저는 이게 최종 법원에서의, 어, 겨, 그 판단을 받아봐야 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상호 기자가 한 것이 다큐멘터리 영화란 말이에요. 이 영화라는 거는 표현의 자유, 그리고 또 한편으로 또 언론의 자유에 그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어, 어느 정도까지, 그러니까 르포식의 이런 그 다큐의 어, 얼, 그 한계선이라고 그럴까요? 명예훼손과의 이 상충되는 부분. 그것이 법원의 판단, 그 선례가 되지 않을까, 이 사례가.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예.
육억 원입니다. 총 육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어요. 서해순 씨가 당시 경찰에 출석하면서 이상호 기자에게 여러 차례 책임을 묻겠다 이 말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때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이상호 씨는 공개 사과를 하시고 제 명예 회복을 해주시고 고발뉴스닷컴에 대해서 후원금을 받았으면 그 돈을 어떻게 쓰셨고 의혹 제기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 억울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직접 제작을 하겠습니다.
명예훼손이든 무고.
만약 이상호 기자라든지 김광복 씨가 다른 매체라든지 가서 다시 비방을 한다면 회당 얼마 정도를 매기는 겁니다.
어.
지금 상황상 봤을 때는 증거상으로는 서해순 씨 쪽에 유리하기 때문에 법원에서 영화의 상영 금지 가처분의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요. 또 비방 금지 가처분도 인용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저희가 지금 저, 저 김광석, 영화 다큐멘터리 김광석에 대한 예고편을 간단하게 저희 뉴스특급 프로그램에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것도 못 보여준다.
아, 저 부분은 지금 뭐 어떻게 청구하기 나름인데 비방하려고 만약 우리가 보내 보여줬다 그러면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어, 비방이 또 이제 수, 수범자가 누가 되냐면 이상호 기자하고 김광복 씨를 아마 지켜라고 할 겁니다.
예. 오.
언론기관이 문제가 아니고.
아.
그렇다 만약에 김광복 씨나 이상호 기자가 다른 데서 저런 걸 튼다든지 그렇게 하면 해당 얼마의 어떤 제재금을 이제 매기는 그런 소송으로 보이는데 그게 어떻게 인용이 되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예, 이수혜 변호사님, 네. 사실 박훈 변호사가 이 영화를 통해서 이상호 기자가 얻은 순이익이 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된다라고도 밝혔는데 뭐 이 금액 관련해서 또 소송을 걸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그, 뭐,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뭐 위자료 산정하는데 감안을 해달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육억 물어내라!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딸 사망 의혹으로 이슈의 중심에 섰던 서해순 씨가 민형사 소송을 제기하면서 본격적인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금요일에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 라운드가 시작된 거 아니냐고 했는데 주말 지나고 바로 오늘 이제 불이 붙었네요. 박지훈 변호사님.
네네. 지금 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저 서해순 씨가 제시한 금액을 한번 같이 보시죠.
네네.
삼억, 이억, 일억, 뭐 이상호 기자에게 삼억, 예, 김광복, 김광석 씨 친형인 김광복 씨에게 이억.
이상호 기자가 있는 이제 고발뉴스의 일억인데 저 금액이 제시하는 의미는 뭡니까?
아, 일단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보다는요. 일단 이억이 중요합니다. 이억을 초과하게 되면 합의부 판단을 받고요.
예.
이억 밑으로면 단독이 되는데 지금 세 명이고 총 토탈 육억이기 때문에 합의부로 갈 걸로 보이는데 아마 책임의 어떤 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발 뉴스 같은 경우는 뉴스로 전했기 때문에 일억 정도 될 것 같고 이상호 기자는 영화로 또 제작했기 때문에 그렇게 분배를 한 것 같아요.
아,
육억을 삼억, 이억, 일억으로 분배를 한 걸 보이고 이거는 사실은 최초 청구할 때 했던 금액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심리를 하는 도중에
대응해 오시면 그 또한 취재 기자로서 마땅히 돼야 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기하신다면 성실하게 응해 드릴 겁니다.
어, 이상호 기자도 한 달 전에 뭐 본인이 뭐 소송 들어오면 뭐 당당히
네.
네.
하겠다라고 했고, 아, 방금 그걸 까먹었는데 저희가 서해순 씨도 나중에 다큐멘터리를 아, 맞불을 놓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었는데 오늘 이상호 기자는 저 김복준 교수님 별 반응은 없었네.
맞는데요. 네.
육억 손배소에 대해서요.
아니, 이제 뭐, 이, 저, 페이스북을 통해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남은 검찰 수사를 지켜보면서 끝까지 취재하겠다. 뭐, 어, 그러면, 예.
이제 금요일 얘기인데 이제 앞으로는 또 얘기는 없는 거죠, 아직.
예.
그죠?
그런데 지금 이상호 기자가 얘기하는 게 이제 지금 경찰에서 수사, 무혐의, 이, 그 수사 결과를 발표했으니까 앞으로 검찰의 최종 처분이 또 남아있다. 그런 의미 같은데요.
예.
근데 이게 아니에요. 애초에 이, 이 사건 수사가 중앙지검에 고소가 돼가지고 그 사건을 검찰에서 경찰에 내려보내가지고 그 수사를 한 거거든요. 그게 어떻게 따지고 보면 같이 한 겁니다. 이건 검찰하고 경찰이.
예.
예.
그래서 이 결론이 바뀔 확률은 거의 없어요. 이 검찰과 경찰 이 사이에.
아, 이
예.
예.